어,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십팔 일 아침 하루 감성 에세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 꼭 필요한 게 뭔가 하면 지혜잖아요. 지혜. 아, 참 지혜롭다. 그러면 지혜가 뭘까? 지혜가 뭔가 하면 인생을 해석할 줄 아는 능력이 지혜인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살아야 돼. 이렇게 사는 게 맞아. 어, 이건 틀렸어. 이건 잘못되었어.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하는 것이 지혜라고 이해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지혜의 정도는 인생의 의미를 해석해낼 수 있는 능력의 정도가 지혜의 정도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지혜를 에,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지혜를 찾아서 숲속에 숨어 있는 고수나 유명한 현자를 찾아서 지혜가 뭡니까? 라고 물어볼 수도 있고요. 도서관을 뒤질 수도 있죠. 아주 놀라운 고전과 같은 책들과 도서관의 수많은 책들을 읽으면서 지혜가 무언지를 찾을 수도 있죠. 그리고 우리의 시대에 뭐 아주 유명한 고, 교수님, 뭐 가르치는 자들을 찾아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사람의 사는 것이 어떠해야 하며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것이고 또 어떻게 하지 말아야, 말아야, 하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인지 가르침을 주십시오. 제게 가르쳐 주십시오. 정말 지혜롭게 살고 싶습니다. <laughs> 그런데 여러분, 지혜가 어디 있는 줄 아세요? 일상의 하루 속에 있어요. 지혜는 먼 곳에 숨어서 자기를 찾아보라고 숨바꼭질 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지혜는 어디 있는가 하면 우리 곁에 너무 가까이에 있어요. 때로는 엄마 아빠의 익숙한 잔소리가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진리일 수 있고요. 또 이미 진리는 어디에 있는가 하면 내 안에 있어요. 내 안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내가 알아요. 그리고 내 안에 뭐가 있는가 하면 양심이 있어요. 내 안에 지성과 내 안에 양심이 나에게 법이 돼요. 그 양심을 따르면 돼요. 이런 말이 있지 않아요? 내가 성인이 되어 배워야 하는 모든 것은 유치원 때 다 배웠다 라고 하는 말도 있죠.
진리는요, 먼 곳에 있지 않아요. 친구의 사랑 어린 충고가 나의, 내가 들어야 될 인생의 의미를 해석해낼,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되는지에 대하여서 가장 잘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될 수 있죠. 그리고 늘 내 주변에 나를 가까이 보았던 삼촌의 충고 한마디, 그게 진리죠. 그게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내 인생의 문제를 어떻게 해석해내야 되는지 아주 적절한 말을 나에게 던져줄 수 있죠. 우리는 어떤 약점이 있는가 하면, 진리는 아주 깊은 산속에 숨어있는 고수로부터 들을 수 있고, 이 시대에 가장 뛰어난 선생님으로부터, 교수님으로부터 들을 수 있고, 우리는 유명한 사람이 티비에 나와서 강의할 때 그럴 때 와, 와 그러지만, 우리는 늘 익숙한 엄마의 잔소리, 아빠의 관심 어린 충고, 삼촌의 한마디, 친구들의 지나가는 충고 한마디, 내 안에 올라오는 양심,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 무시해버려요. 왜? 너무 익숙하니까. 너무 가까이 있고 너무 나하고 어, 밀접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진리를 인정하지 않고 살아가죠. 이런 약점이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진리를 찾아서, 그래서 뛰어난 사람들의 한마디는 와, 와 하는데 엄마 아빠의 한마디는 무시해버리죠. 내 속에서 올라오는 내 양심의 소리는 무시해버리죠. 진리가 어디 있습니까? 진리는 바로 내 안에 있고 내 가까운 곁에 늘 나와 하루하루 살아가는 일상 속에 있어요. 진리를 찾아서 헤맬 필요가 없는 거죠. 진리는 내 주변에, 내 일상에 있어요. 지혜로운 자는 누군가 하면 이 일상 속에 내게 들려오는 이 지혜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자가 현명한 자죠. 엄마 아빠의 잔소리가 내 마음에 들어올 수 있는 자. 그래서 그에게 귀를 기울이고 그의 말을 듣고 말을 받고 그의 권면을 소중히 담고 그 말씀대로 순종한다면 그것이 인생을 해결해낼 수 있는 지혜가 되는 거죠. 진리가 되는 거죠.
우리는 일상을 살고 오늘도 하루 하루 하루를 살잖아요. 이 하루 하루를 사는 동안에 가까이에서 친근하게 익숙하게 들려오는 소리를 들으며 살자.
내
이게 오늘 이십팔 일 이야기의 주제죠. 평범함 속에, 일상 속에, 하루하루 속에 진리가 숨어 있어요. 그리고 늘 우리 가까이에서 항상 진리가 우리를 향하여 초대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 소리를 오늘도 들을 수 있다면 오늘 하루 우리가 얼마든지 승리할 수 있고 잘 살 수 있는 거죠. 내 양심의 소리, 내 안에서 올라오는 소리 잘 듣고, 진리는 얼마나 똑똑해야만 알아듣는 것이 아니라 들으려고 하는 마음만 있으면 이미 우리는 들을 수 있는 것이 진리인 것 같아요. 진리는 꽁꽁 숨어 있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내 귓가에 익숙하게 내 주변에서 들려오는, 그리고 내 안에서 들려오는 이 소리를 잘 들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다. 그 가운데 피스풀버스 하루 감성 에세이는 여러분들에게 예, 하루를 사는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한 달 동안 이것도 잘 참고하면서 하루하루를 잘 살아가면 음, 충분히 진리를 듣고 인생을 해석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을 충분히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이십구 일 여러분들을 다시 또 기쁘게 만나 뵈기를 바라고, 또 그래서 오늘 하루도 아, 잘 살았다. 하루 감성 에세이 화이팅! 좋아. 그래, 이거 좋아. 이 채널 좋아. 그래서 내가 친구한테 이 채널 알려야지. 구독하게 해야지. 또 좋아요 누르라고 해야지. 그런 일도 일어날 걸로 생각합니다. 자, 오늘 하루 화이팅! 승리합시다. 피스풀 버스였습니다.